오늘은 크로아티아로 가겠습니다. 이제 크로아티아 오늘 어제 갑작스럽게 어제 저녁에 크로아티아 가게 돼가지고 자, 크로아티아로 한번 가보시죠. 오늘의 여행 파트너 이용희 씨. 와, 여기에서만 벌써 세 번째 오네 진짜. 그때 여기서 우리 핫도그 먹지 않았나?
응.
그죠?
오늘도 핫도그 먹어야 돼.
아, 맞네. 아, 이제 크로아티아.
형 요거.
형 뭐 먹을 건데요?
형 라떼.
라떼?
어.
저는 그래도 유럽이니까 에스프레소. 아, 드디어 도착. 펀 호스텔. 오줌 싸는데 그거를
전문.
리셉션이 개들이 많냐? 펀 호스텔. 좋다. Hello. 됐. 예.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되잖아.
This is what we have from kitchen: microwave, water kettle, toaster, and plastic kitchenware.
Yeah. Okay.
If you want to put something in the fridge,
Yeah.
then you
Make name.
<sighs> write your name here so that somebody else doesn't eat your food.
아, yeah.
You just write your name, okay?
아, 오케이. Yeah.
Yeah. Here is
Hello.
a coffee machine, another, you see, fridge they put.
어디까지 오라고?
야, 여기. My God. 굉장히 명하네.
Okay, so here we are. I don't know, because not all 8, I think 5, but who knows?
Maybe five.
But who knows, because until 10 in the
야, 여기 가격 대비 괜찮다. 아, 가격 대비. Very good. Wow. Hello. 와, 근데 진짜 바로 앞이 바다. 위치 개좀. 아, 그래도 네.
형 찍지 마라잉.
오긴 왔네.
응?
왔어.
그럼.
크로아티아. 아, 여기는 좋아 보인다. 와, 저기 sunbed 있는데.
저쪽이 딱인 것 같은데, 형이 봤을 때.
야,
그치? 저쪽이 딱이지 않아?
그 저기 같아요. 사람 그 말한 데가.
저쪽?
예.
저 끝에? 크르크는 좀 나가야지 좀 깊어졌잖아.
예. 약간 해수욕장 느낌이었는데 거기는.
응.
여기는 그냥 바다인데? 바로? 와. 이야.
야, 사람 개 많아.
와. Hello.
Hello.
야. 와.
와. 저기? 아, 코에 물 들어갔어. 아, 내가 이게
아, 야, 형아 녹화 안 됐다. 너 다시 뛰어야 돼.
다시 뗄게요. 이거 연습 삼아. 아, very good. Where are you from? Poland? Yeah. 오. 왜요? 신발 떠내려가면 찾아줘요. 아, 요즘 무섭다. It's very good. Good. Yeah. Oh my god. 아, 형 이거 장난 아닌데요? 어. 얘 어떻게 뛰지? 오케이. 이제 할 수 있겠다. 어이구야. 아. 아, 이제 됐다. 됐어, 됐어.
아, 존나 차가워지던데?
어?
존나 차가워져요.
어. 그래서 도망가 지금.
깜짝 놀랐어. 반신욕. 영상이 제대로 찍혔으면 좋겠다. 좋다. 여기가 제일 좋은 place 같은데? 약간 거의 hot place인데?
어.
그쵸?
잠수하기도
오, 조심조심.
야, 조금 지친다.
네?
조금 지쳐.
왜요?
어, 물놀이해서 그런가?
<laughs>
늙어서 그런가 몰라.
대성당.
아, 물 갖고 올 걸 그랬나?
네?
식당에 물 같은 것도 안 팔 거 아니야. 물 돈 받잖아.
아, 근데 그거 못 갖고 들어가요, 식당에.
아, 그래?
네.
가방 안에 넣어갖고 들어가면 아무도 모를 거 아니야.
아니, 그 먹는 게
광장 같다.
여기가 딱 그 올드 타운 광장이네.
어,
한 바퀴 싹 돌고.
식당은 여기 안 찍어도 돼. 식당은 이따가 그 뭐야 구글맵 보고 좀 찾아가 보자 한번.
네, 네, 평점을 잘 봐야 돼요. 여기서 구경.
근데 형 개인적으로 평점 봐가지고 제대로 성공한 적이 크게 많지는 않다. 솔직히.
아, 그래요? 신기한 게 많다.
아, 너 그렇게. <laughs>
<laughs> 마켓 같은 게 열린 것 같죠, 원래? 이런 게 없는데.
아, 네 말 맞나 보다. 올리브.
이게 유명하대요.
현지인들이 많이 먹는 음식점을 좀 찾아봐야 돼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현지인들은 맥도날드 먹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그게 더 싸니까.
네. 저희는 거기 여기로 가죠.
어디?
거기.
햄버거?
네. 햄버거집이 가성비가 제일. 저희는 이번에 거의 가성비 여행이다 보니까. 여기로 갈까요?
여기로 가자.
버거스 이건 뭐지? 와, 햄버거 비주얼.
아, 이 새끼.